안녕하세요. 아기상어 꾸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프린트시티에서 포카 발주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네이버에 프린트시티라고 검색해주세요. 이렇게 검색하면 이렇게 사이트가 뜨는데요. 이 사이트를 들어가줍니다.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주면은 이런 식으로 뜨는데요. 일단 여기서 주문을 하려면 로그인을 꼭 해야 돼요. 로그인을 안 하면 주문할 수 없기 때문에 로그인을 꼭 해주시고, 저는 영상을 찍는 거니까 로그인을 일단 안 하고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로그인을 하고 보시면 주문 바로가기라는 이런 버튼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뜹니다. 그러면 뭐 스티커나 이런 걸 주문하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뭐 이런 걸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은 포카이므로 여기 명함에서 일반 명함을 클릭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당일 밤 주문 예 아니요인데, 이거는 여기 잘 읽어보시고 자기가 그냥 선택해주시면 되는데, 오후 2시 뭐 오후 1시 이렇게 시간에 따라 이게 하루 만에 될지 아니면 지연될지 이런 게 정해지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주문하는 시간에 따라 시간을 확인하고 하시면 되고요. 주문 내용은 예를 들면 자기가 방탄 포카를 뭐 시키겠다 하면은 주문 내용에다가 방탄 포카라고 적어주시거나 이런 거는 이거는 그냥 자유입니다. 그리고 주문 용지 같은 경우는 죄송합니다. 주문 용지 같은 경우는 일반 포카 재질은 이제 유광 코팅 명함입니다. 그래서 일반 포카 재질을 원하신다면 저처럼 유광 코팅 명함을 해주시면 되고, 인쇄 규격은 뭐 여기서 골라도 되고 비규격으로 여기 이렇게 자기가 직접 적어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인쇄 도수는 양면으로 하실 거면 양면 8도를 선택해 주시고, 단면으로 하실 거면 단면 4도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 양면 8도로 해주시고 인쇄 수량은 200매부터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근데 보통 저는 1000장을 기준으로 잡고 할게요. 인쇄 건수는 이게 뭐냐면 1000매를 한 권을 하시면 그냥 1000매만 오고, 두 가지 도안을 1000매씩 각각 하신다면 이렇게 되면은 이제 2000장이 오는 거예요. 두 가지 도안으로 2000장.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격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1000매씩 그냥 1000매만 오는 거면 한 가지 도안으로 이렇게 하는 거면 당연히 1000매니까 이렇게 금액이 작아지고, 1000매씩 다른 도안 각각 두 가지 도안을 1000매씩 두 개를 한다면 이렇게 또 가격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세 가지 도안을 1000매씩 시키고 싶다 하면 뭐 세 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세 가지 도안을 3000매씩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일단 보통 한 권이나 뭐 이거는 자기 마음대로 그냥 자기가 시키고 싶은 건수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후가공 정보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기가 원하시는 그런 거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귀도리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하시는 건데, 이렇게 끝이 테두리 이게 꼭지점이 둥글게 하는 게 귀도리입니다. 귀도리를 추가하면은 이게 또 가격이 추가돼요. 그래서 일단 귀도리를 해주시고, 이거는 뭐 마음대로 적으시면 됩니다. 뭐 배경 메시지 같은 거. 그리고 이거는 파일을 자기가 이렇게 주문 제작본을 파일을 첨부하셔서 보내면 되는데, 여기 위에서 양면 팔토를 선택하신 분, 양면을 선택하신 분은 이제 여기에 압축을 하셔서 양면으로 압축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보내셔야 하는데, 압축을 하는 방법은 유튜브에 쳐보면 나오니까 압축 양면을 선택하신 분은 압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단면을 선택하신 분은 압축 안 하고 그냥 보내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 고르면은 이제 총액이 나오죠. 그럼 이제 주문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프린트 시티에서 포카 주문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